아니 뭐 수많은 외국 곡들 얘기할 수 있는데 그냥 뭐 대한민국에서는 그냥 좀 알려진 그냥 폭삭 속았수다를 통해서 김정미의 봄 많이 알려졌죠. 그리고 김창완 아니, 아니 벌써. 하여튼 들어보면은 이럴 수가가 돼. 이 곡들 말고도 많거든. 수, 수많은 가수들. 이럴 수가가 돼. 착각이지. 뭐, 뭘 스마트 세대긴 스마트 세대. 기, 기가 죽어. 아, 뭐 서태지, 에이치오티? 뭐 그렇게들 얘기를 하지. 서태지가 있고 뭐 그렇긴 해. 뭐 어떤 수많은. 근데 다시 제대로 생각해보면 그러면서 뭐 뭔가 스마트 세대를 의미하는 듯이 흘러온 듯 하죠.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laughs> 어른들 입장에서는 어떤 곡의 유형이 아, 히트를 치는 거구나 이런 거지. 새로울 것도 없었던 거야. 수많은 분들 착각이야, 착각. 그러니까 어머니 생신을 맞아서 이러저러 생각하다가 야, 그렇구나. 아, 아, 요즘 아들이 저런 기법을 좋아하는구나. 그게 서태지고, 아, 그게 에이치오티였던가 싶게 그런 거지. 뭐 그런 기법들이 새롭다거나 뭐 이런 거 아니었다고 저는. 이해되죠? 아이고. 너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거 다시 생각해보는 바람에 아니 다시 내 아재뻘들서부터 너무 신비로운 분들이 있어 지금. <laughs> 나한테 내가 엄청 고생을 했지만 와 이렇게 그냥 오라 오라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아 그렇지 맞잖아. 그분들이 주역이었어. 이 옷깃을 세웠던 분들도 그분들이니까. 현대적인 의류 패턴을 만든 분들도 그분들이고 하니까.
아니 그거야 당연히 알고는 있었지만 다시 또 생각해보고 그 신비로움에 깜짝 놀랐어. 아, 물론 이제 나도 그 현대, 현대라는 관점, 현대의 시작이라는 관점, 이 지구촌에서 거기 나도 일원이 돼 있는 거지. 어쩔 수 없잖아. 아, 물론 모든 환경 <laughs> 사실은 세상이 날 테러를 하는데 그걸 방치를 하면서 그렇게 된 거거든. 근데 벌어진 일이라서 그 벌어진 일에 대해서 다시 분석을 해보면 대단히 뜻깊어요. 정상화되기만 하면 좀 전무후무한 과거사가 될 테니까 그 출발점이라는, 그렇게 해서 이해되시죠? 제 잘살어리랏다, 대상수, 마이너와 등등등. 그리고 지금 현재 대기업들 잘하고 있잖아. 뭐 아이티 쪽 그렇고 뭐 해가지고 엄청난 발전과 진보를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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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왔잖아. 조금만 뭔가 되면 그렇죠? 그런가 그 새로움과 또 그런 어떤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어떤 처절함과 그런 거죠. 그런 상념? 회환? 회환? 어, 뭐 추억? 참. 아, 뭐 니더마인 평은 그 니더마인 명시고지대로예요, 사실은. 그게 사실은 천구백칠십 년 십삼 년 초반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초반에 정의된 예측하고 있었던 기술력에서 더 발전된 것도 없다는 거야. 뭐가 달라졌냐면 세상이 좀 더 깨끗해진 거야. 이 도로가 닦이고 건물이 들어서고 하면서 획기적인 어떤 변화점이란 거는 아직은 없다. 이유는 채권이 할 일을 해줘야 된다. 뭐 그런 건데 어쨌든 그래서 형성된 게 그 흑백 티비와 그 칼라 티비의 전환점, 저문명화, 수습형 저문명화, 공공환경 시스템에 그 신비로운 맥락 때문에 엄청난 착각을 했던 게 이제 세대? 아닌데? 웃긴다. 오라? 그분들도 청춘을 의미하는 곡들이 그랬던 거지. 아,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지만 다시 한 번 더 새롭고 그 사이에 또 자료를 또 많이 찾아봤거든요. 정말 눈이 쩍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 그저 그냥 이러저, 이런저런 기법 다 있던 거 우리가 개발했고 우리가 만들었고 그랬던 거야. 근데 요즘 세대들은 아, 그런 스타일을 지금 좋아한다고 요 정도로 설명이 되는 분들이죠. 제 아재뻘 뭐 이렇게 또 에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이런 느낌으로 보기 좋도록 돼야 되니까. 그리고 어른들 주름살 펴줘야 되잖아. 생명공학 쪽으로 내달리고 있는데, 아, 이게 채권이 할 일을 해줘야지 다음이 있게 되거든. 불균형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생명과학이 지금 매진해가지고 정제를 하면은 얼마든 갈 수 있지만 현상에서 위험하잖아요. 형의 현상에서 부기득들의 어떤 발상, 지배, 야욕 이런 것들이 적용되면 완전히 슈퍼 개판되잖아요. 그래서 좋은 차 마련해줘봐 범죄용밖에 안 된다. 이, 이 시점에 걸리거든요. 아니 뭐 제 어머니 뭐 제 어머니 쌍둥이신데 당연히 오늘 두 분 조촐한 생일 파티를 했죠. 근데 정정하세요, 두 분 다. 정정하시고 뭐 정정 하여튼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뭐 전 세계가 저한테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알려준 테마로 다 되긴 된단 말이죠. 뭔가가 안 되는 이유는 채권이 할 일을 안 해서 그런 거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불안정하기 때문에. 기술이 불안정한 게 아니라 그 기술을 운영해갈 여력이 안 된다는 거죠.
아무튼 그렇다면 그렇게 제 어머니 생신을 맞아서 뜻깊은 이해와 상념으로 이렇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이, 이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이상입니다.